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사자성어 십 강 이어서 합니다. 오늘은 줄기 간, 간절할 간, 뭐 간간, 새길간, 어, 네 개 나왔네요. 네, 이런 간자들 들어간 사자성어 같이 한번 보시죠. 간국지기, 간뇌도지, 뭐 간담상조 대표적인 사자성어들입니다. 첫 번째 줄기, 간, 줄기 또는 주관할 관, 네, 우물난간 한도 있네요. 줄기, 간, 주요 의미는 줄기, 몸, 중요한 부분, 뭐 체구나 근본 본체 또는 천간, 식간, 뭐 재능 또는 담당하다, 유능하다, 뭐 견디다, 주관하다 뜻이 있습니다. 줄기, 간, 주요 단어, 간부, 뭐 회사의 간부가 있죠. 단체의 우두머리. 네. 근간, 뿌리와 줄기, 어떤 사물의 바탕이죠. 나무의 뿌리와 줄기가. 네. 가지와 잎보다 중요하죠. 근간. 네. 간선, 보통 뭐 간선도로, 간선철도 있죠. 뭐 경부선이라든지. 네. 중요한 어떤 그런 구간을 연결하는 선, 간선. 골간, 뼈대와 어떤 줄기, 핵심이 되거나 기본이 되는 부분을 우리가 골간이라고 하죠. 줄기, 간, 들어간 주요 단어, 간국지기, 네. 국가를 다스릴 기량이 있는 그러한 어떤 인재, 큰 인물을 간국지기. 네. 능수능간 흔히 쓰죠. 능수능간, 잘 해치우는 재간과 익숙한 솜씨, 뭐 일처리 솜씨가 뛰어날 때 능수능란하다 또는 능수능간, 능수능간 능수 같은 말. 네. 정간, 정간, 나무는 나무예요. 담을 쌓을 때 양편에 세우는 나무다. 즉 나무의 으뜸이 되는 줄기, 사물의 근본을 정간, 정민, 강간, 사리에 밝고 정밀하고 민첩하고 판단이 역량이 있는 것, 어떤 인재죠. 정민강간. 그다음 두 번째, 간절할 간자, 간절할 간, 주요 의미는 간절하다, 노력하다, 정성스럽다, 믿다, 정성, 성심, 뭐 이런 의미가. 간절할 간, 주요 단어 간권, 간절히 권한다, 간절히 권장하는 거. 간도, 간절하고 빈틈없이 마음을 쓰는 거, 간절하고 지극한 거죠. 간절, 지성스럽고 절실할 때 간절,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지죠. 네. 간척, 지극히 간절함 또는 간절하고 처근할 때 간척. 네.
간절할 간 주요 사자성어는 건건강간, 매우 부지런하고 정성스러운 모양을 건건강간, 네, 또는 경간, 요즘은 잘 안 쓰겠지만 과거에 뭐 경의 뜻이 간절하다라고 어떤 신하의 상소에 대해서 왕이, 임금이 아, 비답, 답신을 줄 때 경간이라고 시작했답니다. <clears throat> 간절간, 뭐 몇 가지 단어도 보시죠. 간담회, 뭐 간곡, 간청 이럴 때 간절할 간자 쓰이죠. 간담회, 간곡, 간절하고 곡진한 거, 간청, 간절히 청하는 거, 네. 간담회, 뭐 간담하면서 하는 회의를, 네. 그 다음 간, 간, 뭐 인체에 있는 오장육부 중에 간입니다. 간, 간, 네. 간, 간장, 또는 진심, 충심, 또는 요긴함, 네. 또는 마음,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간, 간 들어간 주요 단어 보시죠. 간암, 어, 간에 생기는 암이죠. 한국인 간암 많죠? 짜고 맵게 먹어서 많은가요? 간암, 뭐 그래서 간암에 대한 또 치료 기술도 세계 최고죠. 간염, 네, 간에 염증이 생겼을 때, 네, 간염, 네, 간담, 간과 쓸개를 간담 또는 속마음을 간담, 네, 간장, 간과 창자를 간장, 네, 간요, 아주 간처럼 아주 중요한 거, 썩 요긴한 거, 썩 중요한 거, 매우 중요한 거, 간요. 네. 간간 들어간, 간간 들어간 중요한 사자성어 간뇌도지, 간뇌도지, 간과 뇌장을 땅에 쏟아낸다. 간뇌도지, 즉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돌보지 않고, 자기의 목숨을 돌보지 않고 나라를 위해서 힘을 다하는 거. 간뇌도지. 네. 뭐 삼국지의 유비, 그 다음 조운의 고사가 있네요. 네. 유비가 조운을 보고, 네. 조운이 한 말, 뭐 간과 뇌장을 쏟아내도 주공의 어느 은공을 갚을 수 없겠습니다. 뭐 이런 고사가, 네. 간뇌도지의 유래입니다. 간뇌도지. 간담상조, 간담상조 유명한 고사성어죠. 네. 간담상조. 당송 팔 대가 한유 유정원의 스토리입니다. 그 유정원과 가장 친한 친구 중에 유몽덕 사이의 이야기네요. 친구 유몽덕이 파주자사로 발령을 받았는데 유정원이 하는 말이, 파주는 몹시 공백한데 늙은 어머니를 모시고 갈 수도 없을 것이고 또한 그 사실을 어떻게 어머니에게 알릴 수 있겠는가.
내가 유종원은 내가 간청하여 친구 유몽덕 대신 파주로 가는 것이 좋겠다 하고 대신 갔죠. 친구의 우정이. 네. 훗날 유종원이 죽은 다음에 한유가 유종원의 모비명을 쓰면서 이러한 간담상조 얘기가 나옵니다. 네. 진실한 친구 사이. 네. 간담상조는 간과 쓸개를 서로 비춰본다. 조자가 비출 조니까 나의 간과 쓸개를, 즉 나의 속마음을 모두 다 오픈해서 서로 개방해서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네. 간담상조, 즉 서로의 속마음을 드러내며 나누는 우정을 아주 서로 터놓고 친밀하게 사귀는 것을 간담상조. 약간 비슷한 단어지만 뜻은 다른 간담초월. 이건 뭐 초나라 월나라 얘기인데 서로 보는 관점에 따라서 비슷해 보이는 것도 전혀 천냥지차로 전혀 다르게 아주 멀리 보일 수 있다. 자기의 입장 따라서. 간담초월, 네. 간담호월 비슷합니다. 사물은 보기에 따라서 몹시 닮은 것도 본질적으로 비슷하지만 보는 사람의 처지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게 볼 수 있다. 간담호월. 네. 간, 간 들어간 주요 사자성어 봅니다. 구곡간장 흔히 쓰이죠. 우리 어머니들. 구곡간장, 아홉 번 구부러진 간과 창자, 즉 굽이굽이 사무친 이 한, 한, 네. 구곡간장, 네, 우리가 한 많은 민족이죠. 부간, 부념통, 간에 붙었다, 부착할 때 부, 어, 붙을 때 부간, 부념통, 썰개, 염통에 붙었다. 뭐 간에 붙었다, 썰개에 붙었다 흔히 얘기하죠. 예, 속도 없이 이랬다 저랬다가 그냥 주견 없이 그냥 어, 이리 붙고 저리 붙고 아부하고 하는 거. 네. 부간, 부념통. 반대, 철석간장, 철이나 돌 같은 어떠한, 어떠한 간, 간과 창자, 즉 굳고 단단한 절개, 자기 신조가 있는 거지요. 간에 붙고 설계에 붙지 않고 자기 홀로 가는 거. 어? 철석간장, 장부조, 토진간담, 간, 간과 쓸개를 토, 토해내는 거예요. 몽, 몽땅 다. 토진간담, 간과 쓸개를 모두 내뱉는다. 즉 솔직한 심정을 하, 뭐 하나도 속임없이 있는 그대로 모두 말하는 것을 토진, 간담. 이어서 목석, 간장, 나무나 돌처럼 아무런 감정이 없는 그러한 어, 마음씨 사람을 목석 같은 사람, 목석간장, 여견, 폐간, 그 타인의 폐와 간을 보는 것처럼, 즉 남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것처럼 훤히 알 때 여견폐간, 일촌간장, 일촌, 뭐 한 토막의 간과 창자, 주로 애달프거나 뭐 애가 탈 때의 마음을 일촌간장, 서간충비, <laughs> 재밌어요. 서, 쥐의 간과 충, 벌레, 벌레의 팔이라. 서간충비, 즉 매우 쓸모없고 하찮은 것을 수, 서간충비, 충간의담, 충성스러운 간이 마음이죠. 충간, 의담, 다음은 우리가 보통 용기, 담력, 예. 의로운, 정의로운 어떤 그런 담력, 뭐 용맹한 장군이죠. 충간, 의담, 충성스러운 마음과 의로운 담력. 네. 마지막 단어 색일간 보시죠. 색일간, 새기다, 깎다 또는 책을 펴내다, 간행할 때, 발행하다, 쪼개다, 덜다. 보통 뭐 서적, 책을 인쇄하여 세상에 펴낼 때 간자, 색일, 간. 주요 단어 간행, 뭐 책을 인쇄해서 박아내는 거, 발행할 때 간행. 네. 간, 각, 글씨를 새기는 거, 간각, 간, 박, 박은 보통 뭐 이게 박피 벗겨내는 거죠. 네. 깎아내는 거, 벗겨내는 거, 간각, 네. 간삭, 깎음 또는 치우거나 드러낼 때 간삭, 간출, 발간하여 내는 거, 간행을 간출. 네. 새길 간자, 사자성어, 불간지서, 불간지서, 길이길이 전할 불후의 양서를 불간지서, 아마 미래에 다시 발간되지 않을 그러한 위대한 그런 책들이겠죠. 뭐 아주 유명한 고전들, 불간지서, 만세불간 비슷하죠. 만세 지우지 못한다. 영원히 전해야 되는 어떤 그러한 우리의 인류의 어떤 귀중한 자산들, 만세불간, 이때 가는 삭, 삭제할 때 절대 없어지면 안 되는 그런 어떤 그런 서적을 만세불간. 네, 색일간자 들어간 주요 단어 몇 개 더 봅니다. 창간, 신간, 폐간 할 때 간자. 네, 창간 처음으로 예, 간행하는 거 잡지를, 신간 첫 출판물, 폐간 뭐 장사가 안 되면 폐간하죠. 네, 폐간. 네, 오늘 얘기 요약하시죠. 줄기 간자, 간절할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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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색일간 네 가지 봤습니다. 간국, 지기, 나라를 이끌 만한 그러한 인재, 어떤 그릇을 간국지기, 간뇌, 도지, 뭐 간장과 뇌장을 그냥 길에 쏟아낸다. 뭐 비유적으로 국가를 위해서 내 몸을 그냥 희생하고 헌신하는 거, 최선을 다하는 거, 목숨 바쳐. 간뇌도지, 간담상조, 간담을 서로 비추어 보는 거예요. 즉, 내 속마음을 있는 그대로 다 얘기하는 거. 숨김이 없는 친구 사이를 간담상조. 네, 이상 마칩니다. 저희 공부하시고 구독과 댓글, 같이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전파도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